명태균이가 그때 윤석열 당선시키고 이제 지방선거할 때 엄청나게 그거를 자기가 좌지우지했다 그런 얘기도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.
음. 맞아요.
그
예.
어,
말이에요.
예.
예.
어.
그래서 저는 그것 때문에 내년에 이제 진데 김문수 후보는 무슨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김문수 주변에 있는 이제 측근들 있잖아요.
음.
뭐 차명진 등등 이 사람들 어 누가 이런 표현 하더라고요. 이분들이 한 십 년 만에 고기만 봤다. 굶고 있다가 <laughs> 이제 갈비를 드신 거야. 이번에 당대표 하면서 대선 후보 하면 아니 그 알잖아요. 래핑하고 버스 하잖아요.
음.
선거 보조금 주기 때문에 그 짧은 이, 삼 주 기간에 삼백억을 쏟아요.
<gasps>
그렇지.
전국 다니면 삼백억을 쫙 뿌린다니까. 그럼 그 돈이 진짜로 시장으로 흘러들어갈 것 같아요? 전부 다? 그렇지 않습니다. 다단계처럼 내려가다 보면 누가 착복하고 누가 착복하고 누가 얼마 먹고.
그런 돈도 착복해요?
아니 여기 예를 들면 <coughs> 더 잘하시잖아요. 말해주세요 형님.
그치.
간판 하나에 천만 원 하잖아요.
어.
이거 처음에 일억으로 불러.
아, 그래?
그래갖고 구천을 다 떼먹고 그죠? 자주 해보셨잖아요.
아, 뭐 자주까지는
아, 진짜 그래?
네.
아니고, 아니 뭐 이제 저도 이제 그런
<laughs> 자주?
<laughs> 구조를 아실 거야.
게 그런 일이 있다는 거를 이제 있다고 이제 들어보고 상상만 해봤죠. 제가 어떻게 그런 걸
예.
<laughs> 상상만 해봤대.
알겠습니까? 근데 이제 뭐 그런 거는 있지.
예.
지방선거가 되면 종이가 부족합니다.
왜?
이놈 저놈 다 공보물 만드니까
그죠.
아, 종이가.
종이가 부족해. 그래서 사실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이 종이를 찍어내는 그 기계 있잖아요. 그 인쇄기가 큰 데만 가지고 있어.
아, 맞아요. 음.
왜 이게 선거가 항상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형만 가지고 있어.
음.
근데 그런 데가 이 광주 같은 광역시도 한 두 군데밖에 없어.
맞아요.
그러니까 이제 안 되는 사람들은 서울까지 막 가고 막 찍어내니까
어.
음, 음.
엄청난 선거 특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종이만 해도 그런데 현수막은 어떻겠어?
음. 그렇죠. 그렇죠.
예를 든다면.
음.
그렇지, 현수막.
그러니까 예.
음.
아.
그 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돈 해먹을 게 많아요.
음.
펌핑 시켜서 뭐 이런 거 선거 티셔츠 있죠. 그 선거법에 삼만 오천 원인가 있거든요.
예. 그렇죠, 그렇죠.
그거 뭐 십만 원 받아. 하기 싫어
음.
<gasps>
하지 마.
왜냐면 이건 진짜 안 나와.
예.
빨리빨리 이게 안 되면.
예.
그러니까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랩핑도 해야 되고 거기에 스피커 엄청 중요하거든요.
네.
이 스피커 시설 장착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진짜 뭐 사실 조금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.
엄청나게 중요해요.
예.
그래서 그거를 빼먹는 전쟁이 제가 예견하건대 지금부터 시작이 됐어요, 이미.
음, 그렇지.
김문수 당대표가 지금 유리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어 제가 들은 이제 그 당의 이제 그 사람들의 전망은 뭐냐면 김문수 후보의 측근들이죠. 김문수 후보는 이거 잘 몰라.
음,
오히려 정작 김문수 후보는 잘 몰라요. 막 약간 대쪽같이 살고 자기는 막 그래 하니까.
음, 음, 음,
근데 사실 이걸 알아야 되거든.
음,
주군이 그걸 알고 조율을 해야 돼요. 근데 그걸
음,
음, 음.
못하니까 밑에서 다 빼먹는 거야.
<gasps>
예, 이참에 한번 하고 털고 가자.
음,
그래서 이건 패배가 예견돼 있다라고 국민의힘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
음.